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코인을 좋아하는 남자 마리오입니다. 네, 어쨌든 한 주에 이제 어쨌든 어, 이렇게 마무리가 되지만 어, 또 주말이잖아요. 이제 뭔가 좀 의미 있는 일들, 그리고 피로가 쌓이셨다면 그런 피로를 푸는 일들, 어, 스트레스가 쌓이셨다면 그런 것도 날려버리는 일들, 그런 어, 주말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또 소개해드릴 거는 바로 이 타이코인데, 타이코 같은 경우는 어, 이제 현재 그 이더리움 확장성에 있어서 미래를 논하는 Based Rollup Summit in Cannes 에서 그 거기서 이제 책을 발표를 했거든요. 이 이제 그 어쨌든 중심에 있는 프로젝트가 타이코입니다, 여러분들. 그 타이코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텐데, 이번 서밋 프랑스 칸에서 열린 이 그 그 대회 같, 어, 어쨌든 프로젝트 같은 경우는요, 음, 이더리움 재단, 에스에스브이 네트워크, 스타, 스타크웨어 등 업체의 핵심 리더들이 대거 참석을 했어요. 어, 어쨌든 핵심 주제가 이더리움 확장성과 이제 사용자 경험이었는데, 이 먼저 타이코의 씨씨오, 씨오오 토아킨 멘데스 같은 경우는 사전 확정 개념을 소개했습니다. 이는 우리가 커피를 주문할 때 결제 전에 커피를 만들기 시작하는, 어, 시작하는 것처럼 그 이제 사전 확정은 이제 빠르고 두려운 유, 유엑스를 만드는데 핵심 기술이라고 설명을 했고요. 이는 블록의 형성, 생성 전 이제 사용자의 transaction을 미리 예측하고 준비함으로써 지연 없이 서비스를 개-, 가능하다는 점을 매우 이제 강조를 했어요. 어, 이제 두 번째 이제 그 바운드리스 씨이오 이제 상카, 세브 상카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제트케이 기술의 방향성을 언급했는데, 그는 기술 경쟁이 아니고 사용자의 유틸리티가 핵심이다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어, 이런 제트케이 기술은 아마존 같은 웹투 기업과 이제 경쟁을 할 수 있는 그런 실사용을 갖추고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에스에스브이 네트워크의 알론 부르크 같은 경우는 유알씨라는 그런 보편 등록 시스템을 발표했습니다. 아, 이는 또 이제 검증인들보다 쉽게 based rollup 상-, 생태계에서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고, 어, 어, 그 이제 그 어쨌든 그 이제 이런 기술은 아마존 같은 웹투 기업과 경쟁할 수 있다. 그리고 실용성이 가지고 있고, 에스에스브이 네트워크 알론 부르크 같은 경우는 유알씨라는 보통 보편 프로젝트가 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타이코의 씨이오 다니엘 왕 같은 경우는 이더리움 블록 타임의 단축 어려움을 언급했었습니다. 아, 현재 그 이더리움은 십이 초의 블록 타임을 갖고 있는데 검증인의 수가 너무 많아서 속도를 빠르게 하기 어려운 구조입니다. 그렇다고 이 타이코는 사전 확장과 이제 롤업을 통해서 이 한 단계 우회하려는 그런 시도가 있어요. 또 하나 중요한 개념 같은 경우는 이 부스터 부스터 롤업이라고 있는데, 이 타이코 브래드 데보스 같은 경우는 이 스마트 계약이 엘원에 머물렀다라고 볼 수 있는데, 각 롤업에 얘기하고 있는 즉시 연결할 수 있도록 하자라고 제안을 했다고 합니다. 아, 이 방식은 조합성을 해지지 않으면서 확장성을 높이는 그런 구조입니다, 여러분들. 또 이더리움 생태계에서 새로운 그런 패터, 패러다임으로 제시가 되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이제 그 우리는 정말 인터넷처럼 확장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여러 패널들 이더리움의 진정한 확장에 티피에스 증가뿐만 아니라서 탈중앙성, 그리고 보안, 검열, 그 저항성을 지키는 방향이어야 한다고 그런 얘기를 또 동의를 했다고 하는데, 어, 어쨌든 이번 서밋은 단순한 기술 컨퍼런스가 아니고요. 어, 이더리움 인터넷 스케일로 성장하면서 그 본질을 지키기 위한 논쟁적 어, 논의로 그런 장이었습니다. 음, 여러분들 어쨌든 이 타이코가 정말 그 대단한 일을 한 건데, 이런 타이코에 대한 그 여러분 투자하실 때 꼭 필요한 정보, 주의할 점, 그리고 그 시황 같은, 그리고 매매 타점 정보, 언제 들어가고 언제 이제 나와야 되는 그런 정보들 저희가 다 정리해 놓은 게 있거든요. 그런 정보들 여러분들께 공개, 공개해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저 마리오를 포함해서 많은 분들이 코인으로 수익 많이 보고 있다는 것 아시죠? 그 이유 중 하나가 빠르게 정보 전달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신속이 생명이다, 이 말입니다. 코인에 대한 뉴스들 많이 접하셨을 것 같은데, 코인 가격이 요즘 주춤하고 있는 이 시기에 미국의 관세 얘기도 있고, 코인 투자자들이라면 항시 궁금해하시고 저희 구독자분들이나 시청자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초저금리 시대가 끝난 이 시점에 더욱더 코인에 대한 신속한 정보들 필수죠. 네, 이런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고 싶으시죠? 그렇습니다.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이 있습니다. 여기에는 다양한 코인에 대한 매수 매도 시기, 그리고 호재라든지 정보들이 시시각각 아주 아주 신속하고 빠르게 올라와서 공유되고 있거든요. 보시면 이렇게 반등의 기회에도 절대 안심할 수 없는 게 코인이죠. 하지만 추후 빠른 정보들을 들으시고 매매 타점을 고민하시어 꼭 쥐고 있거나 추가 매수한다면 수익성을 반드시 낼 수 있습니다. 저희 텔레그램 방 같은 경우는 이렇게 체인링크에 관한 이제 정보도 물론 제공해드리고 있어요. 이렇게 상단 저항점 타점 같은 경우와 이제 하단 지지선 타점 같은 경우 세부적으로 분석하고 공유해서 수렴 패턴을 조사해가지고 자료화해서 여러분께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저희가 항상 분석하고 여러분들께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거든요. 많은 분들이 눈여겨보시는 화폐이기도 하고, 이 코인 역시 저희가 운영하는 이 텔레그램 방에서 매매 타점을 분석하고 이제 면밀히 하고 있어가지고 많은 분들이 수익을 또 내고 있습니다. 언제 매수해야 하는지 매도해야 하는지 여러분께 정, 좋은 정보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많은 분들이 공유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링크, 링크 입장 방법입니다. 간단합니다. 이제 영상에서 이제 보이는 이 번호로 언제든지 마리오 파이팅, 마리오 파이팅이라고 여섯 글자 문자로 전송해 주시면요. 네, 텔레그램 방, 아까 보이시는 텔레그램 방 입장 저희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 번호로 문자로 마리오 파이팅이라는 이 여섯 글자를 써서 전송해 주세요. 그러면 텔레그램 방 저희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이제 말씀드린 바와 같이 텔레그램 방은 이번에 선착순 이백 명으로 이제 저희가 좀 진행되는 프로모션이거든요. 예, 빠르게 연락 주셔서 이백 명 안에 꼭 들어가시길 바랍니다. 영상을 시청하시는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 문의가 쇄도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서둘러서 입장하셔가지고 꼭 선착순 안에 들기 바랍니다. 이백일 번째 입장 바란다고 저한테 부탁을 하셔도 입장 도와드릴 수 없는 점 큰 양해 바라면서 빠르게 빠르게 문의 넣어주시고 정보도 얻으시고 투자에 대한 이런 큰 힘 되어드릴 수 있도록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큰 힘 되어드릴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제가 몇 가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자료들은 실제로 저희가 제공하는 이 텔레그램 방에 신속한 정보들을 받으시고 수익을 인증해 주신 분들의 자료인데요. 이런 자료들, 예, 돈 드는 거 아닙니다. 저에게 문자 한 통만 넣어주시면 바로 정보 드리니까 스터디 같이 해서 이렇게 코인으로 수익을 내볼 수 있습니다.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게 매매 타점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 저희는 이렇게 수많은 자료를 통해서 매매 타점을 분석하고 무료로 제공하고 있으니 같이 쑥쑥 성장하는 코인 투자자 되시길 저 마리오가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네, 말씀을 나누는 순간, 네, 저도 물론 이제 힘들었을 때가 있었거든요. 이런 신속한 정보 공유하는 것을 몰랐기 때문에, 예, 정보가 늦다 보니 손실도 보고 그랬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힘들었던 시기들은 지금은 이겨냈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꼭 같이 제가 드리는 이런 정보들 통해서, 예, 돈 드는 거 아닙니다. 무료로 받아보시고 꼭 이제 투자에 대한 이제 그런 길라잡이를 이제 여러분들이 참고하셔가지고 힘든 시기 같이 이겨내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많은 수익 인증하시는 자료들을 보여드리듯이 저희에게 정보를 얻으시고 이제 수익을 내시는 분들이 다수 존재한다는 것을 진실되게 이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번에 진행되는 텔레그램 선착순 이제 방에 이제 아래에 보이는 번호로 마리오 파이팅, 마리오 파이팅이라는 문자 이렇게 남겨주세요. 마리오 파이팅이라는 문자 남겨주시고 여러분들도 수익성 쭉쭉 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마리오였습니다.